네, 안녕하십니까. 방장입니다. 우리가 이 주식을 하다 보면, 그죠, 여러 가지 테마를 대하게 되죠. 그리고 최근에는 제가 이 배당 관련된 종목이 이제 향후 정부에서 지금 이제 1차, 2차 하고 3차 상법 개정이나 여러 가지 손을 대면, 그죠? 3차는 배당 소득 분리과세 이 부분과 또 어떤, 그죠? 이 자사주 소각 이런 문제를 아마 손을 댈 것 같아요. 그래 되면 이 배당, 그죠? 배당은 또 중요한 어떤 이슈가 될 것이다. 그리고 또 배당 관련 부분은, 그죠? 이 정부의 어찌 보면 그 모토거든요. 정성을 들인. 이 정부가 부동산을 어느 정도 차단시키고 그 자금을 주식시장으로 몰고 가겠다. 그리고 그 중심에, 그죠? 이 노후 대책 이런 게 꼭 부동산 투기가 아니고 어떤 주식에 대한 어떤 배당, 건전한 배당 문화 이런 쪽에 정착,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주식 배당 이런 부분에 제가 조금 좀 관심을 많이 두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이 종목이라는 것은 모든 종목이 다 틀려요. 그죠? 100이면 100개 제각각 다 사연이 있어요. 회사가 꼭 좋다고 배당을 많이 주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 시가총액 1등, 2등 하는 회사 따지고 보면 배당 없어요. 걔네들이 돈 많이 벌어서, 그죠? 많이 벌어서 뭐 개인한테 배당을 뭐 나눠준다. 프로테즈로 따져야죠. 그죠? 이 가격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대충 한 몇 프로 배당, 뭐 10,000원을 배당하는데 주가가 60만 원짜리다. 그러면 아무 의미 없잖아요. 그런 식으로 어떤 프로테즈나 여러 가지 사정을 다 따져봐야 돼요. 회사가 좋다고 배당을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그죠? 또 회사가 나쁘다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이 배당이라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배당이라는 거는 조금 조건이 특수해요. 우리나라 배당은 좀 뭐죠? 기업주가, 그죠? 기본적으로는 이 기업주 오너, 대주주가 내 돈을 왜 본 적도 없는 남한테 나눠줘야 돼? 나는 죽어도 그 짓은 못해. 약간 그런 게 우리나라는 아직도 강해요. 그죠? 주주가 회사의 주인이라는 생각, 의식 없어요. 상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내 회사, 우리 부모가 물려준 내 회사, 그죠? 제왕적인, 그죠? 왕의 이미지, 어떤 그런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실제 우리나라는 아직도 배당 문화가 밝지가 않아요. 그죠? 쥐꼬리만큼 주고 마지못해 주고, 또 그 뒷면에는, 그죠? 이 세금 문제가 있어요. 세금.
죽으라고 배당 주면 뭐예요? 2천만 원 넘어가면 전부 세금 다 뚫어맞는데, 그죠? 한 대기업의 오너가 겨우 2천만 원 때문에 배당이나 이런 거 막 고민하겠어요? 전혀 안 그러죠. 그러니까 내한테 도움 되는 것도 없고 남는 것도 없고 귀찮기만 한데 회사 돈을 개인들한테 뭐하러 퍼다 주겠어요? 그래서 이 잘못된 배당 문화 이런 것들이 문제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까지 이 정치를, 그죠? 정부를 이끌어가는 관료들은 뭐 나는 주식 투자 안 해. 배당하고 아무 상관없어. 나는 강남 불패 부동산에 올인하는데 뭐 배당을 하든지 말든지 아무 관심이 없었어. 그게 지금까지 현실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이 정부는 생각이 틀리죠. 다르게 하죠. 그래서 배당에 대해서 조금 다른 관점으로 봐야 된다. 그런 말씀을 이제 계속 드리는 것이고, 그 생각은 아직도 유효해요. 그래서 그런데 뭐 여러 종목을 설명을 드렸는데 거기에서 이제 궁금해 하시니까 좀 설명을 부연해서 드리면요. 첫째는요, 대기업, 그죠? 대기업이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미지가 좋은 회사라고 해서 배당 주는 거 없어요. 그러면 시가총액이 조단위에서 나오는 2차전지 이런 회사도 배당 주나요? 10원도 안 줘요. 그죠? 시가총액이 높고 주가 비싼 회사라고 반드시 배당 주는 게 아니고, 이 배당이라는 것은 대주주의 의지랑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적어도 아직까지는. 그 중에 이제 최근에 말씀드린 종목이 효성ITX. 효성ITX 이 종목은 그냥, 그죠? 이 어떤 적금 들었다 생각하고 넣어둬라. 지금 시중은행 가면요, 한 2.5, 1년 단기 적금 넣으면 한 2.5%, 뭐 신협, 뭐 새마을금고 이런 데 가면 한 2.6% 정도 돼요. 그만큼 많이 떨어지죠. 가면 갈수록 더 떨어져요. 그죠? 지금 우리나라가 부동산 투기 차단한다고 금리를 동결했지만 결국은 또 금리 떨어지겠죠. 내년 되면 2% 아래로 떨어질 것이다 보는 거죠. 그러면 많은 돈들이, 그죠? 또 고배당주를 향해서 이동을 하고, 그러면 또 증권회사 이런 데서 또, 그죠? 고배당 ETF 막 이런 걸 막 만들어내겠죠. 결국은 확산되면, 그죠? 배당주가 처음에는 대형주, 금융주에서 중소형주로도 점점 확산이 될 것이다. 그런 부분. 또 배당주는요, 작년에 많이 줄 때에서 올해 많이 줄 확률은 없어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의외로 또 배당주를 골라낸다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있다. 그죠? 그리고 또 어떤 주식한 사람이 배당, 겨우 배당 그거, 그죠? 한 몇 프로 보고 주식을 하냐, 또 이런 생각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시대적인 흐름, 그죠?
배당만 노리고 들어가는 게 아니죠. 주식이라는 것은. 그죠? 기본적으로 배당이라는 안전발판을 깔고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정부에서 이제 3차에서는 배당소득 분리과세 자사주 어떤 식으로든 건들 것이다. 그 부분이 어떤 식으로든 정시에 작용을 할 것이다 보는 거죠. 효성 ITX는 그죠? 뭐 그냥 전통적으로 효성그룹이에요. 효성그룹인데 이 효성그룹도 그죠? 형제, 뭐 그죠? 형제 간에 조금 시끄러워요. 또 지금 현존, 그죠? 살아서 활동하는 현존 인물이라서 막 이러쿵저러쿵 막 하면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또 명예훼손이나 이런 쪽이 될 수도 있고 해서 굉장히 좀 말하기가 조심스러워요. 근데 어쨌거나 그죠? 뭐 또 뭐 좀 이래저래 갈리고 한국 타이어나 뭐 이런 조금 이슈도 좀 있기는 있죠. 근데 어쨌든 효성 ITX는 전통적으로 컨택센터, 그러니까 뭐 어떤 AI, 빅데이터, 클라우드 이런 4차 산업 기반의 사업을 영위해요. 그리고 효성그룹 내에 대부분을 이제 관리하는 거죠. 요즘은 그죠? 회사의 뭐 어떤 디지털화라든지 어떤 자동화 솔루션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확산이 되는 분위기. 그리고 기본적으로 효성그룹 내를 깔고 간다. 그러니까 그 외에 일감 먹거리를 확장한다. 그러니까 기본 어떤 발판은 효성그룹 내부에 있다는 거죠. 그 말은 뭐죠? 조현준, 이 ITX, 효성 ITX의 대주주가 조현준 회장이거든요. 지분을 68.3% 갖고 있어요. 그리고 자사주가 한 4.5. 그러니까 거진 68.3%니까 거진 70%를 쥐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해요. 이 효성 ITX는 조현준 그 효성그룹 회장의 어찌 보면 그냥 돈줄이에요, 돈줄. 자금 창출, 돈줄. 그걸 어디서 나오느냐? 배당으로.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계속 할 것이다. 조현준 회장이 회장으로 있는 한 이 체제는 계속 유지될 것이다. 뭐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효성 ITX는 매출액이 그죠? 뭐 연간 한 5천억대. 그러니까 그룹사에서 끌어모으니까 연간 한 5천억대. 이익은 한 100억에서 200억대. 그냥 꾸준해요. 그리고 이익의 절반을 거진 배당으로 쓰는 회사. 물론 뭐 전체 지분의 70%를 조현준 회장 1인이 갖고 있으니까 이익의 절반을 가져간들, 그죠? 아까울 거 하나도 없죠. 이런 구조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배당 안 주면 어떡해? 이런 우려도 극히 작다. 배당이 더 늘으면 늘었지 줄지는 않을 것 같아. 이런 생각. 효성 ITX가, 그죠? 예전에 한 2020년 이때는 한 33,000원 뭐 이렇게 고점을 유지한 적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끝없이 추락해서, 그죠? 한 12,000원, 13,000원대에서 그냥 끈 발라놨어요. 그냥 놀고 있어요. 근데 이런 쪽에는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또 내부적으로 보면 이 조현준, 그죠? 회장이 예전 어떤 그런 거 2018년인가 보면 회사 자금 16억을 횡령했다. 어떤 그런 혐의로 계속 기소 중에 있었어요. 그래도 효성그룹인데 한때는, 그죠? 삼성, 조씨와 이병철 회장, 그러니까 이씨, 조씨와 이씨가 합작해서 삼성그룹을 일궜죠. 삼성물산. 거기에서 어떤 지분 이해관계 때문에 떨어져 나와서 효성그룹을 만들었고, 그죠? 뭐 그거는 이제 뭐 과거사고, 어쨌든 그만큼 좀 업력이나 어떤 뭔가가 있는 회사인데, 그래도 거기에 어떤 회장인데, 그죠? 16억을 횡령했다, 뭐 이거는 뭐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최근에 이게 그동안 어쨌든 족쇄였어요. 족쇄. 그죠? 저 이재용 회장처럼 최근에 이제 이게 일종의 사면 아닌 사면, 그러니까 그동안 계속 질질질 횡령 혐의를 끌어오다가 최근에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 해가지고 그냥 이제 확정형이 끝났어요. 그러니까 뭐 어찌 보면 이제 홀가분하게 족쇄를 풀었다 이런 부분도 있고, 또 과거 이력을 보면, 그죠? 이 조현준이란 분은 지금 올해가 한 57세 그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도 젊죠. 어찌 보면, 그죠? 그 그룹 회장 치고는 나이가 굉장히 젊은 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도 건강하게 지속적으로 배당을 계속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 개인적으로 보면 이분은 돈에 대한 어떤 좀 애착 뭐 그런 게 좀 강하다. 그러다 보니까 뭐 그룹사 내에 미술품을 사고 팔고 하는데 뭐 조금 자본도 많고 뭔가 좀 이 돈에 연루된 뭔가가 좀 이벤트가 많이 있었어요. 그 어쨌거나 개인적으로 그런 부분도 있고, 또 그걸 반대급부로 보면 주주 입장에서 보면 돈을 뭐 수십억씩 벌면 뭐해, 수천억 벌면 뭐해, 주주들한테 1원도 안 주는 회사도 넘쳐나는데, 그런데 이 회사는, 그죠? 그짐 버는 거의 절반을 배당으로 쓴다. 물론 70%가 대주주 몫이죠. 갖고 있으니까. 나머지 30% 지분이 일반인들 주주, 그러니까 덕분에 콩고물을 주워 먹는다, 이래 볼 수도 있어요.
배당은 연간 지금 12,000원대 13,000원대에서 노는데 연간 750원을 배당을 줘요. 1, 2, 3, 4 1년에 4번씩 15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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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50원 뭐 이런 식으로 배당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어찌 보면 그죠, 배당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은 회사. 그러니까 배당주로서는 굉장히 좋다. 그죠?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연간 750원 배당 주니까, 그죠? 아주 괜찮은 회사다. 1, 2, 3, 4, 1, 2, 3분기 150원씩. 그죠? 그것만 해도 어디냐. 이런 게 이제 복리 개념이죠. 그래서 1분기에 배당 받으면 그걸로 다시 주식 사버려. 그죠? 2분기에 배당 받으면 또 그거 받은 걸로 또 사버려. 이런 식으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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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리 개념으로 늘어난다. 그래서 실제는 배당률을, 그죠? 연간 한 9%, 10% 정도 된다고 봐요. 그래서 아주 매력있다. 그죠? 이런 것, 이 종목은 그냥 아는 사람만 알아요. 지고 가는 사람만 계속 지고 가요. 그래서 배당받는 재미로 그냥 들고 가는 거예요. 뭐 1년, 그죠? 1년 들어놨고 2.5% 적금도 드는 세상인데 적당히 효성그룹이니까 망할 위험은 없다. 회장이 70% 지분을 갖고 있으니까 갑자기, 그죠? 배당을 확 줄인다든지 안 준다든지 할 위험도 적다. 그래서 아주 매력있다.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괜찮은 회사. 그동안은 뭐 200원, 300원, 500원 하다가 2020년도부터 배당을 늘렸거든요. 그 2020년부터 배당을 750원씩 하면서 2020년부터 작년까지 계속 연간 750원씩 쭉 해왔단 말이죠. 그래서 앞으로도 현재 5년 동안 주는데 앞으로도 느리면 느릴지 줄어들 가능성은 뭐 좀 작다. 그리고 조현준 회장이 뭐 집행유예로 뭐 약간 족쇄도 풀렸으니까 조금 더 확장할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지금 전체적인 우리나라 구조가, 그죠? 빅데이터, 클라우드 뭐 이런 쪽 기업 어떤, 그죠? 스마트 팩토리라든지 공장 자동화라든지 이런 흐름으로 계속 흘러가죠. 추세가. 그렇기 때문에 효성 ITX도 그래 보면 사업 전망도 나쁘진 않다. 뭐 이래 보는 거죠. 그래서 뭐 어쨌든 그죠. 매출액이나 이익은 그룹 내에서 뽑아져 나오니까 급속도로 외부 환경에 영향을 받는다 이런 거는 좀 덜하고, 결국은 회장님의 입김 아니겠느냐. 회장님이 야, 올해 그 효성 ITX 이익 얼마 만들어.
그러면 그룹사에서 알아서 해주지 않겠나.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식으로 좀 보는 편. 그래서 효성 ITX는 그죠. 지금 이 정도 가격이면 그냥 배당 받는다 생각하는 기분으로 그냥 사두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회사 지금 현재 추세로 보면 옛날 한 2020년 그때 한 33,500원인가 고점 찍은 적도 있었고, 가장 최근에 근래의 바닥이라고 하면 2025년 한 4월 10일인가 그쯤에 11,470원 찍은 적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저점으로 보고, 최근에 이제 막 추세가 조금 하락세인데, 이런 종목은 에이, 뭐 11,500원 저점, 그래 여기까지 본다 생각하고 뭐 찔끔찔끔찔끔 사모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곧 또 12월 달이고, 그리고 1년에 한 번 12월 달에 배당을 왕창 주는 회사는 배당을 주고 나면 그 이후에 배당락으로 해가 계속 흘러내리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뭐 이런 식으로 분기배당을 주는 회사는 어때요? 회복이 빠르죠. 또 잘 안 빠져요. 많이 오르지도 않지만 잘 빠지지도 않는다. 그런 관점. 그동안은 배당주는 그 시기 빼면 재미가 없다. 오히려 배당 나기 이후에 잠수 탄다. 지하를 판다. 이런 이미지가 가능했죠. 근데 지금 이 정부는 좀 흐름이 틀리죠. 그죠? 배당주를 키우겠다, 양성하겠다. 그래서 세금도 깎아주고 뭔가 좀 우호적으로 가니까 조금 뭐 기존하고는 그전하고는 좀 다르게 좀 접근을 해도 되지 않을까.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 정부의 배당 정책과 효성 ITX는 너무 잘 통한다. 이래 보고, 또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에서 그 분기 배당 1년에 4번 주는 회사 시초 처음이 효성 ITX였다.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래 보면 배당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호적인, 그죠? 조현준 회장. 이 사람이 이 정부하고는 어찌 보면 모범생이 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어쨌든 배당으로, 그죠? 배당으로 일반 주주들이 많이 받아가면 그런 회사들은 배당 정책이 막 들쭉날쭉해요. 근데 대주주가 70% 지분을 쥐고 있는 이 효성 ITX는 지속적으로 계속 진행될 가능성이 훨씬 높다. 배당이 높으면 높아졌지 줄어들지는 않을 것 같다. 뭐 이런 관점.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 배당주는 그죠? 일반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는 종목이 아니니까 마라톤처럼 가늘고 길게 느긋하게 가야 돼요. 그러다가 어쩌다가 그죠? 이 배당주 테마가 뭐 지주회사 테마 같이 맞물린다 하면 또 의외의 폭발력을 발휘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대주주가 지분을, 그죠? 68.3%, 자사주 4.5%. 그러니까 70%가 넘게 묶여 있으니까. 그리고 시총이 겨우 1400짜리니까 이런 종목이 어떤 이슈로 해서 한번 튀면 또 의외로 초급등주로 돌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그런 뭐 어쨌든 느긋하게 보면 뭐 괜찮을 것 같다 이래 생각하면서 효성ITX 설명 마무리하겠습니다.